안녕하십니까? 잠시 후 이천이십 학년도 아이돌 모의고사 빅스 영역 듣기 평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별빛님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선생님께서는 스피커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. 각 문제에 대한 정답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. 다음을 보고 누구의 어린 시절인지 고르시오. 이 번. 다음 영상을 보고 혁이 선정한 노래를 작성하시오.
네, 제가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우리 우리 혁이는 굉장히 카와이함으로 승부를 보면은 좋은 점수를 따낼 수 있을 거라 제가 생각이 돼요.
아, 귀여운.
전 제 주관대로 하겠습니다.
어, 자신감.
오육칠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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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가 좋아요.
오육칠삼.
오육칠삼.
어?
삼 번. 다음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.
오, 켄준마 나왔다. 켄준마. 켄준마 나왔는데, 오, 이거 오늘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사 번. 다음 보기 중 순서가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. 오 번. 다음 보기 중 레오의 눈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. 육 번. 다음 중 N의 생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. 칠 번. 다음 중 켄의 첫 싱글 앨범 타이틀곡은? 번. 다음 빈칸에 들어갈 가사로 옳은 것은?
그녀의 눈물을 흘리게 만든 이 눈물 흘려라.
구 번. 다음 중 멤버와 별명이 잘못 짝지어진 것은?
십 번. 다음 빈칸에 들어갈 가사로 옳은 것은?
너는 우리의 연이 별거 아닌가 봐.
이것으로 아이돌 모의고사 빅스 영역 평가를 마치겠습니다. 모든 문제를 풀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